현 정부 4년 동안 국민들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에서 살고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 파괴, 안보 무력화, 경제 실패, 국민 분열 등 총체적 실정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러나 청와대는 국민 과반이 넘는 수가 후보자들을 부적격자로 보고 있는데도 기어코 30번째가 넘는 야당 패싱 임명을 강행하고 있습니다. 인사청문회는 입법부가 대통령의 인사권을 견제하기 위해 도입된 제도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대통령은 법치 파괴를 넘어 이제는 국회의 인사검증까지 발목잡기 무한주기로 치부해 대한민국의 의회민주주의를 무력화시키고 있습니다. 의회민주주의가 무력화될 동안 여당인 민주당은 어디에 있었던 겁니까? 대통령은 2015년 야당 대표 시절 야당 무시하고 후보자 밀어붙이는 대통령의 불통에 분노한다면서 부적격 후보자를 지켜보는 상처난 국민 마음을 헤아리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때의 말씀은 잊었습니까? 여당은 행정부에 견제하는 의회의 주인이지 청와대의 거수기가 아닙니다. 대통령의 인사권을 견제하지 못하는 것은 삼권분립 헌법 정신을 망각한 무지입니다. 이제 그만 민주당은 청와대 그늘에서 벗어나 국민의 이익에 봉사하는 본인의 역할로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국민의힘은 민주당 지도부에 제안합니다. 더 이상 청와대 결정에 휘둘리지 말고 국민의 목소리를 들으십시오. 대통령의 남은 임기 1년을 더 받들지 말고 대한민국의 민의를 더 받으십시오. 민주당 초선 의원 81명이 부적격 3인방 중 1명 이상에 대한 지명 철회를 당에 요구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늦었지만 민주당 초선 의원님들의 용기를 환영합니다. 민주당 지도부는 지금이라도 초선 의원님들과 야당, 국민의 말에 귀 기울이기를 바랍니다.